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우리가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다고 한다면, 오늘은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 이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의 성탄절을 보게 되면요, 그 성탄절의 의미가 많이 희석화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성탄절을 아기 예수가 탄생한 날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것이 아니라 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실 수밖에 없는가, 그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성탄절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아기 예수의 탄생만 바라보고 성탄절을 맞이하게 된다면요, 우리가 성탄절의 의미를요, 반쪽밖에는 누릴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면서 마태복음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접근이 좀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나시는 그 사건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서 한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탄생하신 스토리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족보라는 것은 우리의 조상들로부터 내려오는 그 뿌리를 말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러한 족보에 대한 내용들이 성경에 여러 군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신약을 보더라도 두 번의 족보가 나오는데요. 이 두 족보가 조금은 좀 다릅니다. 이 마태복음에서의 족보는요, 이 아브라함 시대부터 예수님의 시대까지 이 족보의 계보를 다루고 있다고 한다면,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아담으로부터 예수님의 시대까지 이 족보의 개념을 다루고 있습니다. 고대 시대는 가부장 제도였기 때문에 남자의 이름들이 대부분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마태복음의 족보에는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여인들의 이름이 무려 다섯 명이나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이 다섯 명의 여인들이 대부분이요, 이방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유다의 며느리였던 다말, 그리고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은요, 가나안 족속의 여인들이었습니다. 또한 나오미의 며느리였던 룻은 모압 여인이었죠. 이들은 모두 이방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민사상에 대한 자존심이 강했던 유대인들에게 자기의 뿌리가 되는 이 아브라함의 족보 가운데서 이방 여인들의 이름이 들어갔다는 것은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치욕적인 거예요. 지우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는요, 성령의 감동하신 가운데서 이 족보를 그대로 집어넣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여인들의 출신을 보게 되면요, 이 족보는 명문 가문의 족보 같지는 않아요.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요, 창녀로 변신해가지고 자신의 시아버지와 동침해서 자식을 낳은 것이 세라와 베레스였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여리고성에 살았던 라합은요, 그의 직업이 매춘부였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들어가야 될 이 족보 가운데 이 이방 여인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 행색이 좋지 못한 이 여인들이 어떻게 당당하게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런데요, 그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더 충격적인 족보가 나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선망하는 왕이었던 다윗 왕을 설명하면서요, 다윗 왕의 아들 솔로몬을 이 마태가 어떻게 설명하냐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서 낳은 솔로몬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요, 다윗의 인생 가운데 가장 치부를 드러내는 사건이에요. 오죽했으면 다윗의 시편 오십일 편에서 자신의 죄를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편이 나왔겠습니까? 아, 만약에 마태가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정말 골수까지 유대인이었다고 한다면 마태는 절대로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마태는요, 인간의 이러한 부정한 역사 속에서 예수님을 분리시키고 싶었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인간의 족보, 죄의 족보, 사망의 족보를 뒤집으시고요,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족보를 써내려가시고자 우리에게 오신 것이라는 것을 마태는 설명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요, 인간의 족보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으로 새롭게 거듭난 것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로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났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러한 새로운 생명을 절대로 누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왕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악한 자라고 할지라도 예외가 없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구원을 얻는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삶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족보를 보기 원하는데요. 이 마태복음의 족보를 가만히 보게 되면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낳고 낳고 낳고의 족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이어가시게 하시면서 역사 속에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이 역사 가운데서 이 마태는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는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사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더 이상 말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지자를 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시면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안 하셨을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셨고 인류의 역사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다스리시고 조종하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요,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지 않았다고 해서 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왜 끝나지 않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불평하거나 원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요, 인간에 의해서 발생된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무분별하게 우리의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죄가 우리 스스로를 파멸시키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은 원망이나 불평이 아니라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과 같이 지존자의 은밀한 그늘 아래 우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해야 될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어떻게 인류가 멸망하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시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도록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겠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생명의 주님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표로요, 하나님의 타이밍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요셉의 기도를 오랜 시간 동안 무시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요셉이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는 거예요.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 다 알고 계시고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과 우리가 동행하는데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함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의 지팡이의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서도 이러한 일들이 몇 번씩 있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렸을 때도 그러했고, 또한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렸을 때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주님이 조금만 일찍 왔다고 한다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조금만 일찍 왔다고 한다면 내 딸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 결과는 어땠습니까? 주님이 옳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일들이 다 옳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요, 우리의 생각과 이성으로 제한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이세요. 어저께 우리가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다섯 가지를 말했죠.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왕이시라, 영원하신 왕이시라, 평강의 왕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에 집중하기보다요, 하나님의 선하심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과 성취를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 절정이 바로 십자가잖아요. 창세기부터 말씀하셨던 그 십자가의 사건이 이천 년 전에 주님께서 오셔서 그 십자가의 사건을 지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를 삼아주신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그 약속을 하나님 반드시 성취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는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고 내가 재림으로써 너희에게 다시 오실 것이다. 반드시 이 약속은요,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은 나무에 달린 십자가에 매달린 사람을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 예수님은 결국에는 저렇게 됐구나. 저주받은 자가 들어가는 그러한 형벌을 받게 되셨구나 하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아, 예수님은 실패했어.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죽으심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부활하시고 다시 살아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하나님의 타이밍을 판단하는 그러한 우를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무리 코로나가 창궐한다 할지라도 또 변종 바이러스가 다시금 또 유럽에서 발생되었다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천이십 년이 지나가게 되면 새해에는 좀 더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주변에 들리는 소식들은 좋은 소식이 아니라 부정적인 소식들만 우리 주변에서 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서 바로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세상이라는 것이 바로 이렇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둠이라는 거예요. 오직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실 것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고요. 하나님의 선하신 가운데 인도함을 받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주님으로 오신 주님, 마태복음의 족보를 통해서 인간의 부정한 역사를 끊으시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가시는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온전하게 의지하면서 나아갑니다. 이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 죽어가는 세상 가운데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주님, 우리가 그 주님을 이 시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는 암울한 소식밖에 들리지 않지만 오직 우리에게는 진정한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지금도 내 안에 살아계시다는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이 세상의 진리와 생명의 빛으로 오신 그 주님의 탄생을 우리가 기억하면서요, 이제 삼 일밖에 남지 않은 성탄절을 우리가 기도로서 잘 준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